안녕하세요. 시경선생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얼마 전에 통과된 상법 개정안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여기에다가 코리아디스카운트, 그리고 주가순 자산 비율, 그러니까 PBR 이야기도 같이 풀어볼게요. 코리아 디스카운트는 말 그대로 한국 기업들이 해외 기업에 비해 낮은 평가를 받는 현상을 말해요. 똑같은 실적을 내도 한국 기업은 주가가 낮아요. 왜냐? 이유는 여러 가지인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상속세가 중요합니다. 한국의 상속세는 너무 높습니다. 글로벌로 봐도 최상위권의 상속세를 부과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대기업 대주주 입장에서 상속을 위해 지배구조를 쪼개 상장하여 주주들의 가치를 희석시키게 됩니다. 일전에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을 분할한 것 기억나시죠? 대부분의 사람들은 LG화학이 하는 여러가지 사업 중에서 배터리 사업부를 보고 투자를 했습니다. 그런데 LG화학이 LG에너지솔루션을 물적 분할하면서 배터리 사업부를 떼버려요. 이러면 LG화학을 배터리 때문에 산 사람들은 큰 손실이 나게 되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정말 비일비재하게 많은 시장이 한국 시장이기에 외국인들의 투자도 제한적이고 소액주주 입장에서도 주식보다는 부동산에 투자하게 되는 일이 생긴 거죠. 부동산이 이끌어오던 한국의 자금 흐름도 한몫합니다. 예전부터 부동산은 건전한 투자고 주식시장은 사기꾼들의 노름판으로 이미지 메이킹 되어 있습니다. 부동산 카르텔이라는 말 들어보셨죠? 개발도상국 시절부터 우리나라에서 건설은 우리나라 GDP 급속성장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했습니다. 우리나라에만 있는 전세제도, 그리고 그 전세 대출과 주택담보대출들로 인해 부동산의 버블이 잔뜩 낀 상황이고요. 이러한 부동산 불패 속에 현재 은행은 이자 수익을 1년에 60조를 내고 있습니다. 자본주의 국가에서는 당연하게도 돈을 많이 버는 곳에 힘이 생깁니다. 은행, 건설사, 언론, 정부 등등 힘 있는 곳들이 모두 합작해서 부동산 버블을 만들던 카르텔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르셨겠지만 우리나라 가계 자산의 80%가 부동산에 묶여 있습니다. 이건 정말 건전하지 못한 경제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부동산을 빚으로 취득하고 그 이자만 평생 갚고 살면 그 많은 가계 자금은 묶여있게 됩니다. 예전처럼 출산율이 높은 상황도 아니고 부동산 쪽에 쌓여있는 자금이 주식시장 쪽으로 움직여야 건전한 경제가 완성됩니다. 이에 최근에 부동산 대출 규제와 동시에 상법 개정안을 통과시킨 것은 주식시장의 전반적인 긍정신호를 가져올 수 있게 만든 거죠. 부동산 거품이 꺼져야 미래 세대가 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만들어집니다. 자, 다음으로 상법 개정안을 빠르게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이제 이사들이 회사만 챙기는 게 아니라 주주들도 같이 챙기도록 법에 명확히 써놨어요. 예전엔 회사에 충실해야 한다만 있었는데 이제는 주주에게도 충실해야 한다는 조항이 생겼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 일부 대주주들이 자기들 이익만 챙기고 다른 주주들 무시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이제 그런 거 법으로 막겠다는 거죠. 두 번째, 사외이사라는 표현 이제 안 씁니다. 독립이사로 바뀌었고요. 숫자도 더 늘어나요. 원래는 이사의 4분의 1만 사외이사면 됐는데 이제는 3분의 1은 독립이사여야 돼요. 이름만 바뀐 게 아니라 이사의 독립성도 더 중요해졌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는 3% 룰 강화입니다. 이건 조금 복잡할 수도 있는데요. 쉽게 말해서 최대 주주가 감사위원을 마음대로 뽑지 못하게 의결권을 3%까지만 인정하는 룰이에요. 예전엔 일부 감사위원에게만 적용됐는데 이제는 모든 감사위원에게 다 적용됩니다. 대주주의 독주를 막겠다는 거죠. 네 번째는 전자주 주총회 관련이에요. 앞으로 일정 규모 이상 되는 상장사는 온라인으로 주총을 같이 열어야 돼요. 실시간 참여도 가능하고 기록도 일정 기간 남겨놔야 하고요. 이건 2027년부터 의무적으로 시행됩니다. 이 법은 지난 7월 3일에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됐고요. 찬성이 220표, 반대는 29표, 기권은 23표 나왔습니다. 여야가 다 합의해서 통과시킨 거고요. 소액주주 보호하겠다는 의지도 들어간 거예요. 또 하나 PBR이라는 지표가 있어요. 이건 주가를 자산가치로 나눈 수치인데 한국 기업들은 PBR이 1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반면 미국이나 일본은 1.53배도 되거든요. 그만큼 우리 기업이 저평가돼 있다는 뜻이죠. 그렇다고 PBR 낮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옛날엔 저평가니까 오르겠지 했는데 요즘은 그런 공식이 잘 안 먹혀요. 글로벌 투자 흐름도 바뀌었고요. 특히 우리나라는 성장성이 낮은 산업 중심이라 PBR 낮은 게 오히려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어요. 그럼 이걸 어떻게 해결하느냐? 이번 상법 개정이 첫걸음이에요. 이사 책임 강화하고 독립이사 늘리고 감사위원 꼼수 막고 전자주총으로 투명하게 열고 이런 것들이 다 지배구조를 개선하고 주주 권리를 강화하기 위한 거예요. 정부는 여기에 더해서 배당 확대나 자사주 매입 유도하려고 세제 혜택도 검토 중이고요. MSCI 선진국 지수 편입도 노리고 있어요. 일본처럼 기업 가치를 끌어올리려는 정책도 참고하고 있고요. 정리하면 이번 상법 개정은 한국 기업이 글로벌 시장에서 제값받도록 만들기 위한 첫 단추예요. 앞으로도 기업들이 얼마나 진짜로 바뀔지, 제도들이 제대로 작동할지는 계속 지켜봐야겠지만요. 오늘도 시경선생과 함께 경제 흐름 핵심만 쏙쏙 정리해봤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다음에 다뤘으면 하는 주제도 언제든 남겨주세요. 그럼 시경선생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